안녕하세요. 오늘은 속초로 왔습니다. 이제 날 풀리면서 속초 여행 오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저도 바람 쐬러 왔고요. 완전 무계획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곳저곳 좀 돌아다녀 볼 예정이고요. 이번 여행은 혼자 온 게 아니고 가족들이랑 같이 왔어요. 그래서 외로, 외로운 여행은 될 것 같지 않아요? 가족들 만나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으실 분?
세 시까지 뭐하냐?
그 조격공원 그 거기 한번 갈래? 발 마사지 이렇게 이렇게 돌멩이 이렇게 걷는 거 길 있고.
삼촌한테 물어, <laughs> 아빠한테 물어보자.
왜?
삼촌 몇 살이냐?
아 잠깐만, 몇 살 같아?
삼촌 몇 살 같다고?
삼십이.
삼십이 살 같아? 이십 대로 안 보여?
스물 몇 살 같지 않아? 그렇진 않아?
서른네 살인데? 서른세 살이다. 근데 이게 별로 좋은 거 <laughs> 좋은 거 아니야.
아, 아빠! 아빠 가족여행에서 아, 난 이런 거 안 돼. 그런 거.
아, 난 이런 거. 오. 아니, 다운이가
다운이가 이길걸?
다운이가 저거 내 뭐 하자며. 누가 더 빨리 가나?
피자 내기하라고.
삼 다운이 삼촌 이길 수 있어?
시작!
안 막아, 안 막았어, 안 막았어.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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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치가
다운이 윈!
진짜 너무 아파. 빨개졌을 것 같은데?
너는 어린애한테 못 당해.
와, 확실히 안 아픈가 보다.
어.
삼촌을 이긴 소감은 어때? 삼촌을 이긴 소감이 <laughs> 안 해?
아니?
아, 다 같이 설악산 왔습니다. 설악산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laughs> 다운아, 안 무섭겠어? 어. <laughs> 다운이 안 나오게 할게.
아, 다운, 다운아, 너 유, 다운아 유튜버잖아.
다운이 안 나오게 할게. 어, 다운이 유튜버야?
어.
<laughs>
다운이 화장 뷰티, 뷰티 유튜버잖아.
다운이 화장 유튜브야.
뷰티 유튜버야?
이렇게 여러분 제가 아홉 살이라서요. <laughs>
이게
아니, 근데, 아, 근데 아빠가 이것만 생각하고 있었어, 계속.
아빠 굉장히 신나 보여 지금.
아니, 이것도 타야 되고 수영도 해야 되고 바쁘잖아.
아니 그렇다고 근데 그거 안경을 쓰니까 아빠 진짜 칠분 깔고
와.
어, 멋있네. 나무 봐라, 나무.
아, 다 왔네. 여기 신기하다. 다 바위로 돼 있네.
설악산이잖아. 돌산이야, 돌산.
아, 그치. 야, 죽인다. 아, 근데 좀 무섭다. 여기 뭐 안전도구 장치가 없어.
네, 잘 나온다.
다른 나라 같은데 여기?
겨울에 또 틀려.
어, 뭔가 신기합니다 여기. 어우, 다 바위여가지고. 두 개요? 어. 거실 넓네. 몸 풀어, 다운아.
거기 주차장 들어가.
여기 따뜻한 물에 들어가 계셔.
춥진 않아?
이랑 연차 먹기로 한 거야?
나 나가지 마.
응?
나 나가.
다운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유, 안 보여, 아가야.
정다운. 자, 다운 유튜브 한다며.
왜?
다원이도 너 쫓아서 유튜브, 유튜브 한다고 저번에 영상 자기가 이렇게 놓고
어.
맛있는 맛있는 녀석들에 나온 것 같아.
찍던데?
어디 여기?
어.
여기 가자. 그러면 개, 뭐야, 개 어차피 게 먹을 거 아니야?
좀 마, 많이 좀 먹었으면 좋겠어.
어, 여기 게 많구만. 다운아, 이거 봐봐.
맛있게 해주세요.
네, 맛있게 해줄게.
뭐야? 장어? 뭐 그런 뭐 후라이드.
삼촌 머리 괜찮아?
아, 후라이드도 같은 거 있어?
봐봐. 아,
잠깐만.
괜찮아?
아 구독자들 많을 것 같은데.
이게 보통 아 매콤이랑 후라이드 뭐 달콤 후라이드 이렇게 있네.
에센스를 좀 발라야 돼.
아, 얘가 내식성이야, 저거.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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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근데 이렇게 먹을 수 있잖아.
누가 힘이 없어.
근데 진짜 힘 진짜 많아?
개파 먹 개파 먹는 그거 젓가락도
음, 내가 먹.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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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에 것만 다 잘라줄 수 있어?
아 배불러.
다운 아빠 좀 파줘라.
음.
다운 아빠 좀 파줘.
뭘?
아, 저 먹고 있어.
잘 먹고 있는데?
아니, 저기.
더 안 줄게. 안 줄 거야, 할아버지는.
어, 여기다 어 놔둬줘.
안 묻혔어. 안 묻혔어. 어휴, 너 그냥 주는 거야, 이거는. 맛있지?
맞아 맞아 맞아.
최대한, 최대한 살렸어. 아이고.
일단 잠깐만, 일단 여기다 놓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 요거 요거.
보지 마세요.
그래도 한번 기념으로 찍자.
아, 그래, 다, 다 같이 한번.
그래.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여기 있습니다.
쟤도 찾는데 일가견이 없구나.
너 이거 안 쫓아보고 뭐 봤어 그럼?
아니, 딴 데 봤지.
여기.
오늘은 오늘은 무슨 부야? 무슨 부? 무슨 부?
국산 콩비지 가져가.
부부가
또 혼자 하래. 응. 너 많이 배고프구나 오늘.
지금 안 돼.
두부가 진짜 맛있네.
짬뽕 순두부보다 이게 더 낫다.
그래?
이렇게 먹는 게 더 깔끔해.
음.
맛있다 그러니까 계속 먹어.